공동조례구역 JOA,
천사백십만 경기도민을 위한 그런 드라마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연기자로 함께하게 될 줄은 사실 몰랐거든요.
너무 반갑고 영광이었고 즐거웠습니다. 이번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전 열 시밖에 안 됐는데 야외 놀이터에서 촬영하는 씬이 있었어요. 저희 너무 더워서 계속 땀 닦기 바빴거든요. 그래서 목 뒤랑 막 이렇게 땀이 너무 흘러서 그 땀 닦기 바빴던 그 현장이 정말 너무 기억에 남아요.
의원 역할을 함으로써 의원님들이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아, 이런 어려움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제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함께한 작업이 저에겐 의미가 있었던 그런 작업이 아닌가 싶어요.
드라마를 촬영하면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대사 처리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요. 그게 가장 어렵지 않았나 생각해요.
조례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 드라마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훨씬 더 재미있고 유쾌하게 도민들에게 와닿게 또 그려내고 있으니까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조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의원들께서 굉장히 많은 조례를 발의를 하셨는데 또 도민들에게 이해하기 쉬운 그런 연기로 저희가 드라마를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의원님들이 어떤 일을 하고 또 도의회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몰랐잖아요. 근데 웹 드라마를 보시면 조금 더 우리 의원님들 이해하실 수 있고 또 응원해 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민만을 위한 이해하기 쉬운 조례 발의에 대해서
지금 스태프분들, 출연진분들 모두 정말 많은 땀 흘리면서 이 드라마 만들었습니다.
관심 갖고 한번 봐주시면서 직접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동조례구역 JOA 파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